네, 저는 지금 숙명여대에 와 있는데요. 숙명여대 정문에는 스노우 빌리지가 있습니다. 숙명여대와 지역, 더 나아가 세계까지 이어주는 창업 플랫폼입니다. 숙명여대 스노우 브릿지 함께 가보실까요? 일 층에는 카페 블루베리가 있고요. 이 층에는 인게이지 랩이라는 창업 플레이그라운드가 있습니다. 네, 우선 일 층부터 둘러볼까요? 어, 여기 보면은 숙명 웰컴 포토존이 있어요. 어, 너무 귀엽다. 이 숙명여대의 캐릭터인 눈송이가 있는데요. 이렇게 웰컴 포토존에서 같이 사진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저 좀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옆에 보시면 숙명여대 학생분들이 이렇게 창업을 해서 이렇게 직접 시제품을 이렇게 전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뭐 의류학과 학생들은 이렇게 수제화를 전시를 해두고 있고요. 또 아주 유명한 이 캐릭터죠. 숙명여대가 용산구에 있는 만큼 이 용 캐릭터, 이 용문시장에서도 이 용 캐릭터를 많이 쓰고 있는데 이 귀여운 용 캐릭터를 만든 퓨퓨라는 기업의 캐릭터 제품들입니다. 숙명여대에는 교내 기업인 숙명아이가 있습니다. 숙명여대의 캐릭터인 눈송이를 활용한 굿즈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오, 이렇게 귀여운 눈송이 안마봉. <laughs> 아유, 시원하다. 네, 이런 안마봉도 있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네, 숙명여대의 캐릭터를 활용한 다양한 굿즈들을 네, 실제로 전시하고 판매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뒤에도 가보시면요. 네, 실제 숙명여대 학생분들이 창업을 해서 이렇게 만든 캐릭터를 바탕으로 해서 캐릭터 상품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더운 여름에 이런 선풍기까지 판매를 하고 있네요. 다양한 제품들이 개발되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신기한 제품이 또 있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가방걸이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링콘이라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손쉽게 가방을 걸 수 있는 그런 휴대용 디자인 행거예요. 아이디어가 정말 돋보이네요. 어, 이 제품 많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이 캐릭터 몰랑몰랑 몰랑이 <laughs> 얘가 되게 잘 된 캐릭터라고 해요. 그래서 숙명여대 학생분 중에서 시각 디자인학과의 학생분이 이렇게 예쁜 캐릭터를 만드셔서 프랑스에서는 무려 이 캐릭터로 애니메이션까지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숙명여자대학교 학생분들의 아이템이 지역을 넘어서 세계에까지 진출하는 모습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숙명여대 캠퍼스타운에서는 용산 문화 특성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문화적 소재를 활용하고 지역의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하여 문화 벨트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숙명역사관을 중심으로 한 효창공원의 독립로드, 총 이 점 사 킬로미터에 두 시간가량이 소요되는 독립로드입니다. 백범 김구 기념관과 수류탄을 던지는 이봉창 의사의 동상, 효창공원 의열사 사당까지 독립운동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용산의 길, 효창공원 독립로드 함께 가보실까요? 네, 효창공원 독립로드에 도착했습니다. 지역민분들과 방문객분들에게 볼거리와 활력을 제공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네, 저는 지금 용문 전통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가치가게와 상인회를 방문할 예정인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네, 여기는 용문 전통시장 상인회입니다. 우리 청년 상인분을 만나러 직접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용산 용문시장에서 그 상인회 이사 그리고 청년 기획단장을 맡고 있는 김계수라고 합니다. 또한 저희 용문시장에서 창성옥이라는 그 칠십 년대 가게를 운영하고 있고요. 예, 저희 창성옥은 서울 미래유산, 또 백년가게, 그리고 요번에 제가 그 서울 상인으로 상인 정신 분야의 서울 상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학생들이 시장에 와서 그 시장의 문제점이나 아니면 시장에 대해 개선해야 될 점, 그리고 시장의 현황을 보고 그 시장, 그 대학생들의 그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대학생들이 시장에 와서 자기만의 아이디어를 내고 자기 지식을 전달하는 게 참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 실제로 숙명여대 학생분들이 다양한 수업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수업도 들으신 게 있으실까요?
네, 저희도 그 좀 관광객들이 좀 오는 가게에서 그런지 <laughs> 중국인들한테 잠깐 잠깐 어, 칭 주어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좀 한마디씩 하, 예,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지금 이거 보시는 게 간판, 어닝, 그리고 저기 보신 매대, 이거는 대학 협력 사업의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숙대 학생들이 아이디어를 낸 제, 그러니까 작품이 지금 전국에서 일 등, 일 등 하는 것 같습니다.
우와, 오, 완전,
예. 이게 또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상을 받은, 예, 받은 거라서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숙명여자대학교에서 산업디자인과 앙트러프러너십을 복수 전공하고 있는 일 호 학번 정연비입니다. 우선 저는 이 학년 때부터 capstone 디자인으로 숙명여대와 이제 용문 전통시장이 어떻게 하면은 어, 힘을 합쳐서 전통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교수님과 많이 공부를 하였는데요. 어, 그렇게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작년 이천십팔 년도 캠퍼스타운 창업 공모전에서 우승상을 타게 되어서 이제 같이 가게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캠퍼스타운은 학생들의 목소리를 굉장히 어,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시고, 어, 불편한 점은 없는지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음, 장사를 하시는, 장사를 이제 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는지 많이 물어봐 주시고 챙겨주셔서 항상 감사했고요. 그 밖에도 상인분들과 소통을 하기에 개인적으로, 개인과 개인으로 소통을 하기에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캠퍼스타운에서는 이런 점들을 잘 이해해 주시고 중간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네, 감사했습니다.
네, 저도 아까 상인분들이랑 인터뷰를 했는데 우리 숙명여대 캠퍼스타운에 함께하는 학생분들 덕분에 우리 상인분들이 진짜 더 행복해지고 더 밝아지고 화합이 많이 되셨다고 하, 하더라고요. 네, 앞으로 혹시 캠퍼스타운을 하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실까요?
네, 아무래도 전통시장의 상인분들은 굉장히 경험이 풍부하시잖아요. 그런데 요즘 들어 이제 전통시장에 대한 발길이 끊기면서 좀 시장 상인들도 약간은 옛날에 그런 상권을 조금 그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시장 상인분들의 이제 재화가 아닌 좀 풍부한 경험을 다시 재가공해가지고 여러 가지 클래스를 기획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은 최근에는 소품가게 사장님이랑 같이 에어팟 뜨기 클래스를 하면서 이제 젊은 친구들과 시장 상인분들이 대화를 많이 하시면서 되게 활기가 좀 띄어지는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실만 판매하시던 이런 공간에서 약간 에어팟 케이스를 뜨면서 요즘 젊은 친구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더불어서 이제 다양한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았어요. 꽃집 사장님이랑 같이 하는 one day flower therapist라든지 반찬가게 사장님이랑 같이 하는 집밥 만들기 클래스를 해서 좀 숙대에서 자취하고 명절에도 지방에 못 내려가는 약간 외로운 친구들이 같이 모여서 소중한 시간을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숙명여대 캠퍼스타운 거점센터인 숙명 크로스 캠퍼스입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이 장바구니가 되게 귀여운데 이 용용이라는 캐릭터가 그려진 네, 용문시장의 장바구니입니다. 이렇게 숙명여대 학생들이 이런 디자인 감각을 발휘해서 이렇게 예쁜 캐릭터도 네, 만들어주시고 또 다양한 이런 명함들까지 네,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용문 전통시장 상인 중국어라는 교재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 상인분들이 중국 고객들도 놓치지 않고 원활하게 중국어를 하실 수 있도록 학생 강사분들을 양성해서 이렇게 중국어 강의를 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숙명 크로스 캠퍼스는 숙명여대 캠퍼스 밖에 있는 또 다른 캠퍼스입니다. 숙명여대 학생분들이 창업을 원하실 경우 옆에 보이시는 이 창업 workspace에 입주하셔서 이 공간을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바로 옆에 보시면 창업 오픈 스페이스도 있는데요. 용산구 지역 주민분들과 상인분들, 용산구청 지역 담당자분들과 숙명여대 학생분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협업을 하는 그런 coworking space입니다. 저쪽 안쪽에 보시면 숙명 워크 라운지라고도 있어요. 숙명 크로스 캠퍼스에서 하고 있는 교육이나 행사가 진행되는 곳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캠퍼스타운의 창업 공모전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포토 스튜디오에서는 숙명여대 창업팀 학생분들이 창업 아이템을 만들고 나서 촬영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뿐만 아니라 용산구 지역 주민분들과 상인분들이 제품을 촬영하실 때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바로 옆에 팹랩이 있는데요. 팹랩과 같은 경우에는 메이커 스페이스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용산 지역의 금손이라고 해서 용손들의 놀이터인데요. 실제로 이렇게 레이저 커팅기나 아크릴 절곡기, 납땜기, 그리고 아두이노와 같은 프로그래밍을 활용해서 다양한 시제품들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오늘은 숙명여대 캠퍼스타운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용문 전통시장의 상권 활성화와 숙명여대 학생들의 청년 창업 활성화, 마지막으로 용산 지역의 문화 특성화까지 두 마리도 아닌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숙명여대 캠퍼스타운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시 대학들의 캠퍼스타운 리뷰는 계속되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리뷰가 필요할 땐 리뷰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